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타체인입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좀 올라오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한 2배 가까이 올랐죠. 자, 혹시나라도 완전 바닥권에서 잡으신 분들은 문제가 없습니다. 지금 혹시 좀 수익이 나셨다고 해서 이거 공부해서 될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까? 코인은 안 돼요. 알트코인은 안 됩니다. 자, 제가 요거 일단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다 가져가세요. 일단은 그냥 무료로 일단 가져가시고 보고 판단하세요. 010-2199-7372 인입니다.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가져가세요. 세력 정보고 세력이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다. 이런 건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. 이 자료 제가 공개하기까지 좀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. 이거 펌핑 심하게 나오고 저는 최소 50배 보고 있어요. 최소 50배는 보고 있습니다. 코인이 공부해서 된다고요? 알트코인이? 절대 안 됩니다. 잘못된 선택하지 마세요. 이거 자료 받아보시고 조금만 관망해보면 아, 왜 안 되는지 알겠다. 왜? 약속된 타이밍에 펌핑이 나오니까요. 그 시간에 펌핑이 나오고 그때 하락하고, 그럼 그때 사놓고 그때 기다리면 되겠네? 말처럼 돼요? 이렇게 갔다 이렇게 떨어지는데 팔지를 못해요. 펌핑 올라가는 걸 알아도 팔지를 못한다고요. 얘네가 통정거래를 하니까 못 팔아요. 코인 차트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. 제타체인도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거라는 거죠, 여러분들. 자, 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정보는 무료입니다. 일단 가져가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010-2199-7372번 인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